한 여름 밤 시원한 맥주 한 잔. 통풍 위험. 시원한 맥주 한 잔이 생각나는 여름밤. 그런데 잠깐. 여름에 맥주 소비량이 늘면서 통풍 환자도 함께 급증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통풍이란? 통풍은 혈액 속 요산이 관절에 쌓여 발생하는 질환입니다. 그 고통이 얼마나 심한지 바람만 스쳐도 아프다고 해서 통풍이라고 불러요. 맥주가 특히 위험한 이유는 제조 과정에서 사용되는 효모 때문입니다. 효모에는 백 그램당 무려 삼천 밀리그램에 가까운 퓨린이 들어있어요. 이 퓨린이 우리 몸에서 요산으로 변하면서 통풍을 일으키죠. 그럼 무알코올 맥주는 괜찮을까요? 안타깝게도 답은 노. 무알코올 맥주에도 퓨린이 들어있고 일부 제품에는 미량의 알코올이나 과당이 포함되어 있어 여전히 위험해요. 특히 여름이 더 위험한 이유는 땀을 많이 흘려 탈수가 되면 혈중 요산 농도가 더욱 높아지기 때문입니다. 여기에 시원한 맥주까지 마시면 통풍 위험이 급상승. 실제로 국내 통풍 환자는 이천십팔 년 사십삼만 명에서 이천이십이 년 오십일만 명으로 오 년 새 십팔 퍼센트나 증가했고 특히 사십 대 이하 젊은 환자가 이십칠 퍼센트나 늘었어요. 통풍 예방을 위해서는 첫째, 충분한 수분 섭취. 하루 이에서 삼 밀리리터의 물을 마셔 요산 배출을 도와주세요. 둘째, 퓨린이 적은 채소, 견과류, 저지방 유제품 섭취하기. 셋째, 맥주를 포함한 모든 주류 섭취 줄이기. 시원한 맥주 한 잔의 유혹보다 건강한 여름이 더 소중해요. 오늘부터 통풍 예방 시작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